자, 하나님은 자기 마음이 하나님과 성령님의 마음에 드는 자가 되어 살라고 말씀하셨는데, 우리 물건도 마음에 들면 사게 되죠. 또 사람끼리도 서로 상대의 마음에 들어야 사랑하고 가까이 하게 되듯이 우리도 하나님의 마음에 들어야 된다. 그래야 하나님이 가까이 하시고 함께 행해 주십니다. 그래서 오늘 어떻게 해야 하나님의 마음에 들 수 있는지 말씀해 주셨어요. 자, 이것을 또 종합적으로 열 가지로 정리해 보겠습니다. 어떻게 하면 하나님의 마음에 들 수 있는가? 첫째, 하나님이 시대마다 보낸 선지자나 메시아를 절대 믿어야 마음에 들어 하십니다. 둘째, 하나님의 말씀을 행하는 자를 마음에 들어 하십니다. 셋째, 하나님의 심정과 마음을 알고 풀어드리고 그 행하심을 알아들이고 따라야 마음에 들어 하십니다. 넷째, 하나님만 의지하고 같이 사는 삶을 약속하고 변하지 않고 사는 자를 하나님은 마음에 들어 하십니다. 다섯째, 누구든지 자기 근성과 근본 문제를 해결하고 자기 중심하지 않고 말 실수 없이 사는 자를 하나님은 마음에 들어 하십니다. 여섯째, 하나님을 절대 믿고 사랑하며 일편단심 변하지 않는 자를 마음에 들어 하십니다. 일곱째, 하나님의 은혜를 갚으며 사는 자를 마음에 들어 하십니다. 여덟째, 하나님과 성령님을 만나는 삶을 사는 자를 마음에 들어 하십니다. 아홉째, 지옥에 가지 않고 천국에 가기 위해 하나님을 절대 믿는 자를 마음에 들어 하십니다. 열 번째, 좋은 날을 보기 위해 말을 금하며 좋은 말만 하는 자를 하나님은 마음에 들어 하시며 하나님의 것으로 삼으십니다. 자, 이렇게 하나님께서 어떻게 해야 하나님의 마음에 드는 마음인지, 어떻게 해야 하나님 마음에 드는 삶인지를 세밀하게 말씀을 해 주셨는데요. 이것들 중에 어느 하나도 우리가 할 수 없는 것이 하나도 없습니다. 올림픽 금메달 따라하는 것도 아니고, 전교 일 등 하라는 것도 아니고, 뭐 몸짱이 되라는 것도 아니고, 누구든지 지금 즉시 마음만 먹고 실천하면 할 수 있는 것입니다. 그러니 우리가 희망이 있고 소망이 있는 거죠.